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새벽기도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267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267장입니다.
말씀 듣고 주만 믿으면 구원을 얻으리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나의 갈 길이 험하고 위험하나 항상 예수의 도우심 믿고 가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주의 보좌에 천사들 둘러서서 우리 구주를 높이어 찬양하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예언자들과 왕들도 반열대로 황금길 따라 나와 찬송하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우리 모두 다 그 반열 뒤따르며 함께 즐거운 찬송을 부르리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76편입니다. 시편 76편. 시편 76편 1절에서 12절의 말씀 한 절씩 교독으로 하는 말씀 받들어 읽겠습니다. 하나님은 유다에 알려지셨으며 그의 이름이 이스라엘에 크시도다.
거기에서 그가 화살과 방패와 칼과 전쟁을 없이 하셨도다. 마음이 강한 자도 가진 것을 빼앗기고 잠에 빠질 것이며 장사들도 모두 그들에게 도움을 줄 손을 만날 수 없도다. 주께서는 경외받을 이시니 주께서 한번 노하실 때에 누가 주의 목전에 서리이까.
주께서 하늘에서 그들을 선포하시고 땅이 두려워 진동하였나이다.
곧 하나님이 땅의 모든 온유한 자를 구원하시려고 심판하러 일어나신 때로다.
진실로 사람의 어려움은 주를 찬송하게 될 것이요 그는 남의 어려움은 주께서 구원하시리라.
너희는 여호와 너희 하나님께 서원하고 갚으라. 사방에 있는 모든 사람도 마땅히 경외할 이에게 예물을 드릴지로다.
그가 구하늘에 길을 꺾으시니 그는 세상 가운데에 두려우시도다.
아멘. 시편 76편은 이스라엘의 어려움을 경험했던 그 시인이 하나님의 극적인 도움으로 인해서 평화를 맞이했던 것에 감사하는 시가 바로 76편입니다. 우리가 연말을 보내면서 어찌 보면은 새로 다가오는 한 해를 맞이하는 그 마음 가운데 하나님께서 한 해를 잘 지켜주셨고 또한 많은 위기와 어려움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는 그 도우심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평안을 주신다라는 것을 우리의 입술을 통해서 고백하는 우리의 모습과 참 많이 닮아있는 것이 76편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추수감사 주일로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감사하는 모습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있는데, 감사하는 그 모든 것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를 빼고서는 우리가 이야기할 수 없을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고 또한 우리에게 귀한 평안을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감사합니다라고 말씀과 기도와 예배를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즐거워할 때가 언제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던가요? 감사하고 기뻐할 때는 우리에게 좋은 일이 있을 때 감사하고 기뻐할 수 있습니다. 시편 76편도 어찌 보면은 아삽이라는 사람이 예루살렘의 위기적인 상황을 목도하고 또한 바라보고 그것을 경험했던 그 모든 것들을 다시 한번 하나님께 감사의 시를 올려드리고 있는데, 그 모든 것 가운데 특별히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감사하는 그런 내용이 오늘 시편 76편의 말씀입니다. 1절에 보시면 하나님은 유다에 알려지셨으며 그의 이름이 이스라엘에 크시도다라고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이름만이 바로 예루살렘에 가득히 채워질 수 있는 것이고, 그리고 예루살렘을 뛰어넘어서 모든 나라에 증거되는 이름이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다라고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왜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중요하고 그 나라가 가장 위대하다라고 그들이 선민의 의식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을까요? 그들은 바로 하나님이 직접 부르셨고 나라를 만드셨고 그들 가운데 율법을 주셨기 때문에 그들은 특별한 선민의식을 가지고 있는 그런 민족입니다. 그러기에 이스라엘 예루살렘이라는 그 나라 가운데 특별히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그리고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할 수 있는 은혜를 그들에게 주었음을 아삽은 오늘 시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의 장막은 살렘에 있으며 그의 처소는 시온에 있도다라고 말씀을 전하고 있는 것은 바로 하나님이 있는 곳을 이야기하는 그런 말씀이기도 합니다. 살렘은 멜기세덱을 이야기하는 것이고 또한 평화를 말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멜기세덱을 만나서 10의 1조를 드리고 평화를 이야기했던 것처럼 하나님은 그 살렘에 있고 또한 시온에 있다라는 이 말씀은 바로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하나님을 통해서 평안을 누릴 수 있다라는 것을 오늘 시인은 이 2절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높여드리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3절의 말씀에 보면 거기에서 그가 화살과 방패와 칼과 전쟁을 없이 하셨다라는 말씀은 그 모든 것 가운데 위기적인 상황 가운데 구원하여 주셨음을 고백하는 그런 감사의 내용입니다. 그가 화살과 방패와 칼과 전쟁을 없이 하셨다라는 것은 바로 그 모든 어떤 위기와 고난과 그런 시련 가운데 하나님께서 강력한 어떤 간섭을 통하여서 이 모든 구원을 이루어 주셨음을 바로 시인은 하나님께 이 3절의 말씀을 통해서 감사의 시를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고난과 어려움, 시련, 많은 것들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신다라고 하면은 우리는 그 모든 것 가운데 바로 이와 같은 고백이 임하여질 수 있습니다. 마음속에 또한 상황과 여건 가운데 많은 어려움이 있을 때에 우리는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이 우리와 와 계신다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면은 바로 이 3절의 말씀처럼 전쟁과도 같은 그런 위기적인 상황도 모든 것이 잠잠해질 수 있다는 사실을 바로 시인은 아삽은 우리에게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4절의 말씀에 주는 약탈한 산에서 영화로우시며 존귀하시도다라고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약탈한 산이라고 표현되고 있는데 어떤 산을 말하고 있을까요? 약탈한 산은 바로 살렘이라는 그런 지역을 이야기하고 시온산을 이야기하는 그런 말이기도 합니다. 시온산, 하나님이 계시는 곳이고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는 곳. 약탈한 산이라고 말씀을 전하고 있지만 결국은 하나님의 구원과 하나님의 강권의 역사가 임하는 곳을 말하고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이 그곳에 있으시면서 바로 우리가 찬양해야 될 영화와 존귀가 바로 그 산에, 시온산에 있음을 오늘 아삽은 4절의 말씀을 통해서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5절과 6절의 말씀을 통해서는 마음이 강한 자도 가진 것을 빼앗기고 깊은 잠에 빠질 것이며 장사들도 모두 그들에게서 도움을 줄 손을 만날 수 없다라고 이야기하고, 심지어는 병거와 말들의 잠을 주셨다라는 것은 이 모든 것들을 끝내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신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대적들에 의해서 침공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하는 그 이스라엘 나라 가운데 큰 위기는 바로 큰 군대입니다. 바벨론이라는 나라에 의해서 그 예루살렘이 함락되어지고 심지어는 그 느부갓네살 왕과 또한 느부사라단의 그런 시온 장관에 의해서 그 예루살렘이 멸망당하고 있을 때 가장 무서운 것은 병거와 또한 많은 말들과 전쟁이 그들 가운데 임하여졌을 때 위기를 바라보는 그런 아삽의 마음 가운데 이 모든 것을 진멸시킬 수 있고 구원하여 주시는 분은 바로 하나님이시다라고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전하고 있습니다. 장수에게 힘을 주지 아니하고 심지어는 말에게 깊은 잠을 주셨다라는 것은 이 모든 전쟁에서 끊어질 수 있게 하셨고 그들에게 평화를 주신다라는 말씀이 오늘 본문의 이야기입니다. 이렇게 주께서는 경외받을 이시니 주께서 한번 노하실 때 누가 주의 목전에 서리까라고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누가 하나님과 대적하여 싸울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모든 만민들 가운데 특별히 경외 받으실 분 한 분이시 바로 하나님이다라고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주께서 하늘의 판결을 선포하심에 땅이 두려워 잠잠하다라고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역사의 주권자가 누구이십니까? 역사의 주인공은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역사를 이끌어 가시는 분 또한 하나님이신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다른 나라, 어찌 보면 우리에게 힘들게 하는 모든 상황 가운데 하나님의 간섭하심과 또한 하나님이 이 모든 것들을 통치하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인정해드리는 그 순간 하나님은 우리의 편이 되어주시고 우리의 힘이 되어주실 수 있음을 오늘 시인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곧 하나님이 땅의 모든 온유한 자를 구원하시려고 심판하러 일어나신 때다라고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잠잠하지 마시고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의 모든 그 질고를, 그 모든 환난을 하나님께서 멈추어 주십시오라고 시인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며 기도할 때 바로 하나님께서 그 고백과 기도를 들어주시고 이 모든 그런 고난을 멈추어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신 것을 오늘 성경은 감사의 시를 통해서, 찬송의 시를 통해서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은 11절의 말씀입니다. 11절의 말씀에 너희는 여호와 너희 하나님께 서원하고 갚으라. 사방에 있는 모든 사람도 마땅히 경외할 이에게 예물을 드릴지로다 라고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11절의 말씀에 보시면은 너희는 바로 여호와 하나님께 서원하고 갚으라 라는 말씀은 기도하라는 의미입니다. 여기도 분명하게 아삽은 오늘 시를 통해서 우리에게 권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바로 우리는 여호와 하나님만을 향하여 기도해야 할 거룩한 주의 백성인 것을 분명하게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불특정 다수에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분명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리고 하나님을 믿는 거룩한 주의 백성들에게 너희는 하나님께 서원하라라는 이 말씀을 통해서 기도하라고 권면을 전하고 있으며, 또한 경외할 이에게 예물을 드리라라고 말씀을 전하는 것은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것들을 드릴 수 있는 그런 마음을 가지라는 믿음의 고백을 요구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내가 물질을 드리고 시간을 드리고 나의 봉사를 드린다라는 것은 바로 그 드림의 대상이 바로 하나님이신 것을 분명하게 말씀을 전하고 있는 것이고, 우리가 기도할 때 여러분의 시간과 예물과 여러분의 힘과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께 드릴 수만 있다면 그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의 고백을 받으시고 우리가 경외할 분이 하나님 한 분밖에 없음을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위기적인 상황을 극복하게 만드셨던 분이 누구일까요? 이스라엘이 강해서 그랬을까요? 이스라엘이 힘이 있어서 그 위기를 극복했던 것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만이 그들과 함께하여 주셨기에 결국은 바벨론에 의해서 포로로 끌려갔지만 그들이 다시금 고국으로 돌아와서 나라를 재건하고 성전을 재건할 수 있게 만드신 분은 바로 하나님의 강권의 역사입니다. 하나님과 우리와 함께 하셨을 때 이 평안함이 우리에게 주어진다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기억하시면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저와 여러분 되어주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소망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예배하고 우리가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 올려드려야 할 믿음의 대상이 바로 하나님이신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하셨습니다. 예루살렘의 위기를 보았던 그 아삽이 하나님의 도움으로 극복한 그 모든 평안이 하나님께 있음을 감사하며 찬송의 시를 올려드렸던 것처럼 우리 또한 믿음의 고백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만을 향하여 기도하며 우리의 모든 것들을 드릴 수 있는 믿음의 신앙의 고백이 우리 가운데 있게 도와주시고, 하나님과 동행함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찾아오는 많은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많은 고난과 환난과 시련이 있다 할지라도 이 모든 것들을 넉넉히 이겨낼 수 있는 것은 나의 힘이 아니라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온전히 믿고 따르는 저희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그 믿음의 고백으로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사오니 하나님, 우리의 모든 어려움을 제하여 주시고 우리의 모든 질고를 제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생각하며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